네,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엉덩이 들썩 해보고 어깨도 으쓱했다가 툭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으쓱 툭. 눈을 감고 고개도 천천히 돌려볼게요. 반대로도 좋습니다. 제자리 돌아오면 편안하게 눈을 감고 양손등도 허벅지 위로 올려놓을게요. 몸을 가리키는 다양한 이름표로 엉덩이, 목, 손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진정한 실제가 이름표를 통해서 가리켜지지만 이름표는 진정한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떤 실제 위에 붙여진 이름표를 철석같이 그것 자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경험되는 모든 신비에 대한 착각과 오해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말은 모든 것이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또 구분 지어질 수 있는 것처럼 전체로서가 아니라 개별적인 대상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손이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의 마음 안에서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는 손이라는 이미지가 있고 그것만을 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손을 직접적인 감각으로 느끼는 순간 그 경험 안에서는 분리된 무언가가 있지 않습니다. 손이라고 하는 순간 따로 떨어진 것처럼 마음에는 개별적인 손이 존재하지만 진실로 지금의 손을 느낀다면 손과 맞닿아 있는 다리도 또 손과 떨어지지 않은 손목, 팔뚝, 어깨, 등, 배, 엉덩이, 엉덩이와 닿은 바닥, 바닥 위에 깔려진 쿠션이나 매트, 또 손 주변을 포함하고 있는 공간까지 우리가 개념으로 그리고 관념으로 무언가를 경험할 때에는 분리되고 따로 떨어진 손이라는 것이 정말로 존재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것은 나 자신에 대해서도 똑같은 착각으로 연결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객관적이고 분리되어 있는 몸이라고 느낄 때, 그리고 그것에 붙여진 이름표로 스스로를 인식할 때, 우리는 내가 아닌 너와 떨어져 있고 내가 아닌 세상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 작은 나에 대한 착각으로부터 우리는 나를 방어해야 하고 공격해야 한다는 이야기에 빠져들고 무언가 알 수 없는 외로움과 결핍감, 부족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나에게 없는 무언가를 얻음으로써 채워질 수 있다고 믿고, 궁극적으로는 아주 깊은 차원에서 유일한 삶을 결핍투성이로 경험합니다. 진실로 나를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나라는 이름표와 관념적인 이미지, 익숙한 생각으로부터 깨어나야 합니다. 진정으로 나를 느껴봅니다. 여전히 몸의 생생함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문득 몸뿐만이 아니라 몸을 둘러싼 그리고 몸을 포함한 텅 비어있는 공간, 들어오고 나가는 숨, 내 몸의 밖에 있는 것처럼 생각되는 소리까지 전체가 한 번에 어떤 시간 차이가 없이 거리감도 빈 괴리감도 없이 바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전체가 한 번에 경험됩니다. 우리가 손이라고 관념지은 무언가를 느낄 때 사실은 전체가 한 번에 드러나고 있음을 아는 것과 같이 이 몸만을 나라고 믿고 경험할 때에는 가려져 있던 몸을 포함한 전체가 이 나를 느낄 때 드러난다는 것이 선명하게 바라봐집니다.
당신의 몸을 기준으로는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멀리 떨어진 것처럼 경험됩니다. 하지만 몸을 포함한 텅 비어있는 공간 전체의 기준에서는 어떤 것이 가깝거나 멀지 않고 그저 전체로서 한순간에 바로 지금 여기에 드러납니다. 진정한 자신으로 깨어난다는 것은 작은 몸, 그리고 그 몸에 대한 관념과 이미지, 이야기를 나라고 믿는 것에서 그것이 생각을 통한 경험임을, 생각이 만들어내는 분리감임을 알아차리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작은 몸만을 나라고 믿고 그 나만을 느끼려고 애써도 몸과 함께 모든 것이 한 번에, 한순간에 바로 지금 여기에서 경험됩니다. 당신이 바로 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텅 비어 있음 공간 그 자체입니다. 그 텅 비어 있음 공간 속에서 인식되는 몸과 주의력은 다른 모든 것들과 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이 순간 경험되는 모든 것들과 함께 존재하는 대상으로서의 당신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당신은 그 모든 대상이 드러나는 비어있음, 의식 그 자체입니다. 텅 빈 공간을 알아차립니다. 우리는 결국 몸의 활동이 끝나는 순간, 죽음이라고 불리는 경험을 하는 순간, 몸조차도 자기 자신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육체적인 죽음이 있기 전에, 물리적인 죽음이 있기 전에 의식으로서 몸이 당신 자신이 아님을, 오히려 몸까지도 경험하는 의식 자체가 진정한 당신 자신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죽기 전에 죽을 수 있습니다. 죽기 전에 죽어야 합니다. 나라는 생각에 갇혀서 끊임없이 세상과 따로 떨어진 것처럼 분리감과 고립감, 결핍감을 경험하고 몸으로서의 당신 자신을 지키기 위해 방어하고 공격하고 몸의 고통을 자기 자신의 고통으로 가져오고 몸의 경험을 자기 자신을 한계짓는 무언가로 만들지 않고 몸과 마음이라는 작은 나로부터 깨어나서 몸과 마음을 경험하는 무한한 의식으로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은 몸을 경험하는 자이자 바라보는 자이고, 마음을 경험하는 자이자 바라보는 자입니다. 몸과 마음을 충실히 활용하고 만끽하면서 그것으로부터는 자유로워지십시오. 몸과 마음을 넘어서 진정한 당신 자신이 되십시오. 그렇게 스스로를 작은 의식으로 하나의 대상으로 끼워 맞추던 부자연스러운 삶으로부터 지금 이 순간 세상 전체이자 그 전체를 경험하는 무한한 의식으로서 존재하십시오.
한 호흡을 충분히 비워냅니다. 손가락을 꼼지락, 눈도 천천히 깜빡깜빡. 눈을 뜨고 있지만 몸을 포함해서 경험되는 전체를 의식할 수 있습니다. 눈을 뜨거나 감는 것과는 아무 관계없이 자신의 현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개도 편안하게 왔다 갔다, 어깨도 한 번 더 풀어주셔도 좋고요. 다리도 편안하게 풀어줄게요.